갑작스러운 경제 위기가 닥쳤을 때 일반인은 공포에 휩싸여 에스엔에스에 불안을 쏟아내거나 주변인들과 불필요한 대화를 나눕니다. 반면 부자는 침묵을 지키며 상황을 관찰하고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이 차이는 위기 대응의 첫 번째 분기점이 됩니다. 말보다 행동에 집중하는 습관이 부자의 탁월한 결정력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평균 투자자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주식을 매도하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반면 워런 버핏은 두려움에 휩쓸리지 말라는 원칙을 지키며 오히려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그는 침묵 속에서 장기적인 전략을 세웠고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위기 속 침착함이 결과를 바꾸는 결정적 요소였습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말을 줄이면 뇌의 에너지가 감정 조절이 아닌 문제 해결에 집중됩니다. 부자는 이 원리를 잘 알고 있어 불필요한 대화를 최소화합니다. 침묵은 인지적 여유를 만들고 이는 곧 더 명확한 판단과 창의적인 해결책으로 이어집니다. 위기 상황에서 말을 줄이는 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닌 과학적 전략입니다. 말을 줄이는 습관은 훈련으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첫째, 말하기 전 삼 초간 생각하는 삼 초 법칙을 적용하세요. 둘째, 대화를 어떻게 해결할까라는 질문으로 reframing 하세요. 셋째, 회의에서는 핵심 질문만 기록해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세요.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쌓여 위기 대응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침묵과 전략적 사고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큰 성과를 만듭니다. 부자의 습관을 적용한 사람들은 신뢰도가 높아지고 결정 속도가 빨라지며 위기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첫 장면의 위기 상황을 다시 상기해 보세요. 이제 여러분은 공감과 행동 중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진정한 부의 시작은 말을 줄이는 작은 습관에서 비롯.